시각 설정 방법입니다. 예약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먼저 실내온도 조절기의 현재 시각을 설정하셔야만 사용이 가능합니다. 현재 시각을 꼭 설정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난방과 온수가 꺼진 상태에서 설정 버튼을 삼 초간 길게 누릅니다.
시각을 맞춰주세요.
시가 깜빡이면 조절 다이얼을 돌려 원하는 시를 맞춘 후 설정 버튼을 누릅니다. 분이 깜빡이면 조절 다이얼을 돌려 원하는 분을 맞춘 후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현재 시각이 설정됩니다.
시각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.
이상은 시각 설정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린나이.